오랜만에 이 윤태태 어? 클래식 컨텐츠 하는구만.
윤재씨 윤 외쳐주세요.
윤! 난 늑대야?
어, 나 여자다.
나 너구림.
어?
이네.
넌 왜 여, 넌 왜 여자야?
어? 어?
<laughs> 순아.
<laughs>
어, 나, 나 보고 싶은데? 나 안 봐지네 이거.
난 그럼 늑대.
어? 님들 T를 눌러봐.
늑대와 해올.
Gimmick creature 보스 보스가 있어.
T.
어, 이거 뭐야 이거. Spectral Scream 매뉴얼 가이드를 하기 앞서 몸부림을 응원한다.
근데?
하다 뒤틀린 공간에서 너희는 돈을 벌고 오브를 취한다.
어, 나 이엠에프 탐지기 어디서 본 적 있는데?
아이, 유튜브, 유튜브 찍잖아, 조용히 해봐. <laughs> 그래서 아이템을 팔 수 있는 거 뭐?
<laughs> 들어갔죠?
나 왜 마우스.
어? 어, 어, 씨발!
오!
잠깐, 잠깐.
어, 야, 쟤 어떡해?
오!
오, 문도야, 문도야.
어, 쟤 어떡하는데? 쟤 어떡해?
잠깐만 잠깐만 쟤 뭐야?
문도.
<laughs> 저 새끼 지, 지 혼자 작았네 씨.
얘들아?
어? 아, 님, 님, 님들 저거 우리 셋이서 같이 붙어있으면 괜찮아봐.
어, 어디 갔어?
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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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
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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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다 같이 붙어.
붙어야 돼?
잠깐.
어, 어, 어.
혼자 있지 마.
아니, 새끼가.
뒤질래? <laughs> 잠깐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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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뒤질래?
가자, 다 같이, 다 같이, 다 같이 가자.
어, 어, 잠깐만.
가자, 가자, 가, 가, 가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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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얘들아?
자, 한번 뒤집어볼까요?
얘들아, 잠깐만.
우, 우, 우. 와, 야, 잠깐만.
지나갑니다. 어? 말뚝이다.
어, 쟤 죽일 수 있어, 말뚝으로.
에, 때려, 때려.
봐봐.
엑소시스트 샷.
와, 뭐야, 이지하잖아.
오.
야, 이 미친들아.
아네크.
어, 야, 이거 하나 있는데. 이거 뭐냐?
아니, 나 하나 놔줘.
알았다.
어? 아이.
<laughs> 나 이거 너무 궁금하게 생김.
여기, 여기, 여기 뭐야, 이거, 이거, 이거 뭐야, 목 없는.
뭐, 뭐.
어, 저 뭐예요?
어, 어, 이거 뭐야, 잠깐만.
어, 얘들아.
목이 없어서 우리를 못, 개새. 이게 좀 무섭게 생김. 들어가 볼 사람?
잠깐만.
아, 얘 좀 무서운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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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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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니, 방금까지 여기 머리 하나, 머리 하나 나와 있었는데, 여기 이렇게.
아이, 구라 니은.
싸예요. 어.
아니, 나 님들 다 같이 보고 다 <laughs> 도망간 거 아니었음, 우리?
구라 니은. 아, 야, 얘들 왜 이렇게 무섭냐?
그냥, 아, 야, 얘다.
무섭게 만들었어.
그러니까, 얘야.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
구라야.
왜 그래?
아이, 씨발, 이상하잖아.
<laughs>
어, 불하잖아.
아, 없잖아. 어, 소리가 들려.
잠깐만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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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 마네킹 크리스천 없어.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. 근데 저렇게 생기면 어떡해.
아, 움직일 것 같아. 저기 개, 야, 저기 개 무섭.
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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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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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왜요?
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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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 어? 어, 뭔데 뭔데 잠깐만 잠깐만.
쟤.
보스인가?
뭔 소린데, 뭔 소리.
봐보자.
님 저거 뭔데 저거 뭔데 저거 뭔데 저거 뭔데 저거 뭔데 저거 뭔데 잠깐만 잠깐만.
어, 어, 내 이름이잖아.
이 무적 크리마스리야 갓.
나이스, 나이스. 어, 야, 이거 내구도가 있구나.
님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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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잠깐만 이백오
어, 어, 어. 어, 왜 이래? 야, 이거 총, 총, 총,
살려줘.
총, 야, 총, 총.
야, 총.
<laughs> 살려주세요.
됐어. 메이드 총.
진짜 flex인데?
아, 뭐가
아, 좆됐네.
근데 진짜 말랐다는.
반대예요.
야야, 저 스턴 걸어 스턴 걸어 스턴 걸어야 돼.
반대예요.
저거 저거 우리 이천 원 날아간다 저러면.
아, 얘들아.
선 걸었어.
아, 스턴.
야, 일단, 일단 해, 일단 해.
어.
이따 올, 이따 올게, 태연아.
아, 스턴 왜 이렇게 늦게 걸림?
이따 올게 이따 올게. 하샤스 하샤스.
저 죽어요.
엄살 부리지 마세요.
어.
자, 이제 엄살이 아니게 되었네요.
<laughs> 파밍해, 파밍해. 아.
아, 이거 뭐임, 이거?
야, 이 부적, 부적, 부적
어,
야, 야 뭐야.
필수인데, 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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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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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야, 이 새끼들아. 어, 야야 하면 하고, 씨. 아무 말도 안 하고. <laughs> 어이가 없어가지고, 씨.